편의점 큰사발면 삼 종 먹을까 말까 고민하지 마. 첫 번째 감자탕 큰사발면. 얼큰하고 구수하게 우려낸 감자탕의 묵직한 감칠맛이 느껴집니다. 얇고 쫄깃한 면발이 국물에 눅진하게 스며들어 입에 착 감기고 감자탕 맛이 진하게 느껴지는 만족감에 가성비 최감자로 떠오릅니다. 감자탕이 땡긴다? 바로 세븐일레븐으로 가면 됩니다. 두 번째 보글보글 부대찌개 큰사발면. 사골로 우려낸 진한 육수에 햄과 치즈가 부드럽게 녹아들어 갓 끓인 즉석 부대찌개의 진한 맛이 그대로 전해집니다. 햄, 떡, 청경채까지 더해져 부대 배치가 그냥 끝장납니다. 컵라면 하나로 보글보글 부대찌개도 씨유의 보급보급 완료입니다. 마지막 감자면 매운맛 큰 사발면. 진한 국물에 매콤한 소고기 샤브샤브 스타일로 감자를 넣고 만든 쫄깃한 면발이 잘 어우러집니다. 한 그릇에 표고버섯, 감자, 청경채의 다채로운 건더기가 깊은 맛과 식감을 모두 잡아 이 정도면 사발면계의 신은 감자입니다. 이거 사려면 지에스 이십오로 가면 됩니다. 최종 정리! 젓가락과 컵라면이 싸우다 젓가락만 경찰에 잡혀간 이유는 컵라면이 다 불어서.
이상 먹을까 말까 고민하지 말아요.